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예, 에드로 슈프를 일단 찍었습니다. 슈프로 올라가는 영상을 제가 확보를 못했는데 그거를 점수를 다시 깎았다가 올릴까 어쩔까 싶다가 그냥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계속 하고 있어요. 자, 이번 판 짱군하고 싸우고 있는데 일단 최근에 에드로 약간 뭔가 묘수를 아이구야 못 찾았네요. 이렇게 되면 반격을 당하죠. 아무튼 뭔가 좀 찾은 것 같아서 그거를 좀 위주로 아, 싸우고 있습니다. 확실히 에드가 저기 뭐냐 거리 싸움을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해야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새삼스레 깨달았어요. 자당 꽝 한 번 더 빠지고 뜬다. 떠주세요. 감사합니다. 안 뜨지 말고 빠져요. 자, 그냥 피합시다. 오, 인페르노. 사실 트리거를 쓰고 싶었는데 참고 참고 참고. 그렇지. 이제 확실하게 반격을 할 수 있을 때 들어가야지 좋은 것 같아요. 에드는 애매하게 들어가지 말고, 아, 이엑스만 말고 그냥 그냥 돌지. 잠깐만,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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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어? 아, 이게 이거 아니구나. 장 밟고, 아이고 아이고 회복 데미지. 아, 늦었네요. 라이징이 늦었네요. 저거 원래 치는 각도가 맞긴 맞는데 어, 제가 못 쳤습니다. 라운드 이고요. 그냥 죽기는 좀 되게 그식긴 하겠는데, 우와, 샀다. 창구님! 저거는 히트 확인이 안 되면은 떠주면은 되는 콤보가 아닙니다. 아무튼 치고 잡고, 아, 이거 아니다. 그냥 제자리에서 공격 좀 했네. 빠집니다 이거. 오, 저거 마이너스 삼 프레임이 그래요. 치고 빠방! 한 번 더 잡아요. 그 다음에 살짝 가서 터지고, 한 번 더 빵! 안 터지네. 피합니다. 잡고요. 땅. 그 다음에 어우, 위험했다. 자, 이거 와디가리 약간 칠게 좀 보여갖고 그냥 방향 맞춰서 쳤습니다. 게이지 두 개 정도 확보했죠. 두 개 정도 확보했으면은 뭐 경기 가져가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을 겁니다. 뺍니다! 점프를 해주세요. 점프를 안 하시면은 빠빠! 우후! 아프게 맞죠? 굉장히 아프게 맞죠? 이런 거는 제가 별로 좋아하는 어? 시나리오는 아닌데. 다다다당. 자, 저거 프레임 트랩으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점프 공격은 약발 점강손이 좀 낫습니다. 점강발보다는 짧아서 저거 안 써서요. 그냥 뛴다. 아하, 빠지고 깡발 잡아주고 다시 한번 더 살짝 깡발 어퍼 원몰 어퍼. 자는 리스펙가 너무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케이오.
되게 에드가 참 치고 빠지는 게 정말 정밀하게 컨트롤 해야 된다는 걸 요즘 새삼 다시 느끼고 있습니다. 그 대시 백대시 말고 약간 진짜 찔끔찔끔 찔끔찔끔 이렇게 조심해가면서 싸워야지 좀 그 에드의 화력을 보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싸우면 안 되고. 그래서 엔간하면은 저도 좀 니가와 식으로 하는 플레이를 선호를 합니다만은 상대 유저가 나가시네요. 자, 일단 어, 여기서 영상 끊으면 짧으니까 또 다른 영상에서 바로 이어 붙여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푸른과 함께하는 예, 경기 보고 계십니다. 잠시만, 잠시 뒤에 뵙죠. 아, 여러분 세상에 매, 지금 매칭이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마스터를 붙여줘요, 마스터를. 와, 이게 말이야? 와, 터진다. 이것이 아, <laughs> 마스터의 힘인가요? 아, 너무 어렵다. 아, 퍼펙트 케이오. 한 라운드라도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내가 이겨봤자 아니지, 저기 어, 저분이 이겨봤자 점수를 쓰리 참고 참고 얼마 가져가지도 못할 것 같은데. 아, 이게 맞다. 직직이 점프 안 하지. 그러면 애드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진짜 뭐 없는데. 아, 이거 맞겠다. 아프게 맞고요. 나 같으면 씨에이인데 아니구나. 아프게 때리네요. 더 아프게 때리네. 자, 뒤에 돌아서 뭘 할지 모르겠다. 하단인가? 하단인가? <laughs> 이런 세상에 케이오. 와, 멋지다. 여러분, 이것이 마스터의 위엄입니다. 마스터의 짬밥이죠. 와, 아마 리벤지를 한 번 더 제가 눌러는 보겠습니다만은 받아주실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실력이 너무나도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니까 좀 받아주실지도 않을까? 약간 예상을 좀 해봅니다. 십 점이네. 십 점이라도 더 드시겠어요? <laughs> 드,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한번, 아, 네, 나가시네요. 네, 그러면 전 또, 아, 다른 랭매에서 뵙도록 하지요. 자, 이번에 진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라우라인데, 근데 제가 라우라하고 크게 뭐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싸워야 될지 약간 고민을 좀 하면서 싸우겠습니다. 아이고야. 일단 제가 셋업 캐릭터한테는 되게 좀 약해서요. 그래서 뛰어주세요.
오야, 맞네 이거. 와, 살았다. 예, 일단 어, 지금은 일단 운, 운이라고 봐주죠. <clears throat> 뭔가 <clears throat> 아, 저교조를 공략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긴 건 아닌 것 같아요. 뛰고 뛰고 제가 계속해서 뛰고 뛰고 하는 거는 아, 예, 예. 다 타이밍 있는 거 아시죠? 가지고 그리고 셋업인가 이제? 잠깐만 가지마. 오, 잠깐만, 왜, 내가 왜 안 탔지? 자, 데미지 자체는 죽는 데미지는 아니고, 아이고 죽었네. 그러니까 상황이 이런 상황이 생겨요. 아, 아까 중간에 씨에이 넣을 상황이 두 번 있었는데 그걸 다 놓쳤어요. 그러면 그냥 일단은 우와, 이거 위험하다. 가지고 깡발, 아이고 맞고, 어? 감사합니다. 크카! 뛰고요. 뛴다, 뛴다. 한번 뛰어줘야 됩니다. 뛰어줘야 됩니다. 뛰어주세요. 라우라님, 라우라님. <clears throat> 자, reversal 피할게요. 자, 지금 어? 왜 참 이상하다. 왜 안 맞지 뭐가? 빠집니다. 그냥. 아, 이거 아닌데. 잡고 깡발 빠지고 라이징 아니야. Reversal? Reversal. 다시 잡고 됐다. 빠졌다. 빠지고 에헤이 에헤이. 뭐가 이상하죠? <laughs> 상황이. 가뎀으로라도 주고. 오, 감사합니다. 맞았다. 와. 예, 이런 걸 보고 거의 운빨이라고 하죠. 어, 이 라운드 중간에서 되게 애매했는데 마지막에 그나마 있는 거 씨에이 딸딸딸 긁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저거 아까 잡기 한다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위험했다. 자, 제발 이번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게 좀 온 힘을 다 놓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잠깐, 왜 저게 안, 서서 안 막히지? 희한해. 희한해. 잡고, 오. 스턴이 안 걸리면 돼요. 아니에요, 스턴이네요, 느낌이. <laughs> 와, 미치겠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중단을 좋아하시니까 저거 한번 맞고 세게 때릴 수 있는 그 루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그래, 아까 여기서 씨에이가 들어가서 있었어. 백대시 빠지고 점프 안 하시고 빠지고 점프를 안 하실 거니까 요거로 들어갈게요. 약발 빠집니다. 야레컴 빠져요. 와, 자, 저거 빠질 때까지 사 참고.
어퍼요. 이거는 한 번 더 어퍼를 쓰고 싶은데 쨍그랑. 아, 저기 아마 많이 했으면 이겼겠죠. 자, 케이오. 게이지 두 개 반. 트리거는 금방 채울 수 있고. 어퍼? 아니, 너클? 너클? <laughs> 자, 안되네요 그런 거. 자, 씨에이 게이지는 거의 다 쳤습니다. 아, 아, 아. 짜장, 꽝. 잡아요. 또 잡아요. 이제는 뺄 빠져야 될 타이밍이라서 빠집니다. 그냥 씁니다. 그냥 바로 점프합니다. 점프하겠지? 이엑스 안 쓰네? 아이고야, 어퍼 빠지고요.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트리거 한 번 더. 다다다 다다닥. 어이구야. 아, 무릎. 아, 무릎. 무릎에 당해서 첫 마지막 저 실피 남은 거를 못 깎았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면은 일 대일에서 정말 마지막까지 가야겠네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이번에 나도 허를 좀 찔러주고 싶어서요. 정말 가지고 하단, 어, 하단으로 하고 싶었는데 하단을 못 들었고요. 그래요. 왠지 커잡이 한번 들어올 것 같아서 좀 뺐어요. 띄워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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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점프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밀어요. 아, 이럴수가. 빠지고 깡손 어멀 너클 잡아요. 안되네. 어퍼 준비합시다. 잡아요. 빠지고 강발 준비. 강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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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발. 이때 하하. 예, 이 콤보 드랍이 또, 콤보 드랍이 또. 아! 어? 아, 이거는 저쪽에 로라 유저도 굉장히 좀 크게 미스를 냈습니다. 원래 저거 막히면 죽어야 정상이죠. 점프? 안 하시네. 백대시하고 헤헤헤 백대시하고 잡고요. 아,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잡아요. 깡발. 어이. 자, 이거는 저 reversal 쓰다가 퍼친 겁니다. 이거 아닌데. 아, 이럴 수가. 게이지는 뭘까?
좀 잡읍시다, 나도. 라우라님. 아, 저거 그냥 맞을 때 놔둘걸. 케이오. 예, 중간에 제가 공중에서 한번 괜히 치는 바람에 히트는 못 시켰죠. 게이지 두 개, 두 개 반 빠지고. 약간, 예, 약간 뭐? 음? 이제, 아, 정말 트리거 정말 아프다. 패턴 정말 아픕니다. 우와. 원, 투, 쓰리 빠지고 한 번 더 뭐 옵니다. 잡아야 돼요, 이거는. 밀착하면은 어퍼 쓸 준비합시다. 라이징, 라이징. 아, 저 점프 한번. 오, 예, 감사합니다. 온다. 빠지고 깡발 빠지고 빠지고 잡, 아예, 아예, 못 잡았네요. 잡아요. 잡고 깡발 아니네. 앉아. 중발 가자. 야, 이엑스 어퍼로 마지막에 살았습니다. 저거 지금 제가 왜 계속해서 타이밍을 쟀냐면은 약간 그런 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 상대편 유저가 두 번 공격하고 뭔가 패턴이 들어오거나 세 번 공격하고 패턴이 들어오거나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쓰는 게 있는데 라우라는 아무래도 좀 커잡을 이용해야 되니까 아무튼 필살기 전에 뭐 기본기가 두 번을 쓰냐 세 번을 쓰냐 그거 보고 보통 약기본기는 잘 안 깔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 가드를 시키고 세 번째 들어올 때 이제 이엑스 어퍼 같은 무적기를 끼워주면은 잘 맞는다는 약간 그런 거죠. 자, 오늘 영상은 조금 길었습니다. 좀 잡다구리하게 들어갔는데 어, 또 애드로 당분간 좀 계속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아비게일 나오니까.